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의 찬양과 예배와 사귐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는 성경시대의 포도나무의 열매와 가치에 대한 의미를 통해서 예수님과 우리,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그리고 성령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어때야 되는지를 좀 살펴봤었어요. 농부이신 하나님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그리고 열매를 맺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가지로서 우리가 어떻게 붙어있다 했죠? 착 붙어있다 했죠. 우리가 그렇게 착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많이 맺고 좋은 열매를 맺는 이 자녀들, 제자들이 되어야 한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었어요. 자, 이렇게 열매 맺는 이 성삼위 하나님께 속한 이 제자로서 우리의 삶을 이 성령 강림절인 이제 오늘부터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자세하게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노아의 방주, 홍해를 가른 모세, 골리앗을 물맷돌로 이기고 승리한 다윗처럼 이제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유명한 이야기들이 성경 속에 존재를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도 아마 그 정도에 견줄 수 있을 만큼 유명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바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 바로 요나죠. 오늘의 본문의 주인공인 바로 요나입니다. 자, 이 요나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알아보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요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자, 오늘 읽은 우리가 본문 요나 1장 1절에서 요나를 소개하기를 누구의 아들? 아밋대의 아들 요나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아버지가 누구인지는 항상 잘 얘기를 해주고 있죠. 자, 아밋대의 아들 요나라고 이 요나 1장 1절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고, 자, 이 열왕기 하 15장 25절에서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요나를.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 헤벨 아밋대의 아들 어떤 요나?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라고 기록하면서, 자, 요나가 아밋대의 아들이었고 요나가 또 어떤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선지자라는 이 역할을 가지고 있던 것을 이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서 또 알 수 있죠. 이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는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 2세 통치 시절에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에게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딱 임했던 것이죠.
자, 하나님은 요나에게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로보암 2세 통치 시기에 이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던 나라가 있었어요. 바로 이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근데 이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던 이 아시리아가 이 여로보암 2세 통치 시절에 잠깐 이 쇠약해진 상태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 자, 아시리아의 수도가 어디라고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누구에게 말씀했어요? 요나에게 명령을 하셨던 겁니다. 자, 그 명령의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살펴보면은, 자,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요나야, 네가 니느웨에 가서 외쳐라. 너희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 이르렀다라고 선포를 하라는 것이죠. 자, 아마도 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이 이방의 저 니느웨가 있는 아시리아에서 아마 수많은 죄악들이 일어났던 것으로 우리가 여겼던 수많은 죄악이 일어났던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살인과 거짓과 약탈과 우상숭배와 간음, 음행, 그런 죄악들이 아마 가득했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싫어하셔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나를 통해서 하시는 명령으로 너희가 지금 죄를 짓고 있다, 회개해라 라는 메시지를 누구를 통해서? 요나를 통해서 이 니느웨, 이 아시리아에 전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자, 너희가 지금 죄를 짓고 있다, 회개해라. 보면 어때요? 지극히 정상적인 내용이죠. 너희가 죄를 짓고 있으니까 너희 회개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명령하시고 요나는 그 메시지를 당연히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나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요나는 니느웨로 가는 것을 거부하고 원치를 않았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저 니느웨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갔어? 욥바, 항구가 있는 욥바로 가서, 그리고 항구가 있는 욥바로 딱 갔는데 마침 딱 스페인 다시스로, 스페인에 위치한 이 다시스로 향해 가는 배를 딱 마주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바로 표를 사서 런을 해야죠. 스페인으로 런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니느웨와는 정반대편으로 향해 간 것이었죠. 자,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로 나갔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손 안에서 벗어나려고 아주 아둥바둥 벗어났던, 허둥지둥 막 아둥바둥 몸부림을 쳤던 거예요.
자, 이런 행동과 선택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피하려고 했을 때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대로 어떻게 되냐? 요나가 탄 배에 큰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큰 파도와 폭풍이 치게 되죠. 자, 배가 부서지고 침몰할 것 같이 되자 어떻게 해요? 배에 탄 사람들은 뭔 일인지도 모르는데 갑자기 막 파도가 치고 막 배가 흔들리고 하니까 무서워서 각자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하고 배가 이제 막 파괴되고 막 이러니까 너무 무거운 막 침몰할 수도 있어서 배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하려고 실었던 물건들을 막 바다로 막 던지기도 했었어요. 자, 그러나 이 상황과 전혀 반대로 아주 기쁜 사람이 한 명 있죠. 니느웨로 가는 거를 거부하고 다시스로 가는 거에 성공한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기를 성공했던 거죠. 그러니까 편안해서 이 폭풍과 큰 파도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는 편안히 배 밑에서 어떻게 했어요? 내려서 배 밑에 내려가서 누워서 잠을 자고 있던 것이죠. 자, 그런 요나를 보고 사람들이 열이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열이 받죠. 지금 죽을 만한 상황인데 편안하게 잠이나 자고 있으니. 자, 그런 요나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깨우면서 너가 믿는 하나님께 이 파도를 잠잠하게 해달라고 구해라. 이후에 상황이 더 심각해지니까 또 어떻게 했어요? 이 사람들이 모여서 이게 누구 잘못인지 제비를 뽑아보자 하고서 이 재앙의 근원을 찾고자 제비를 뽑았고 누구로 지목됐어요? 누가 뽑혔어? 바로 요나가 뽑혔던 것이죠. 자, 요나는 이 심각성을 몰랐는데 제비로 이렇게 딱 원인자로 딱 몰리니까 이제 그제서야 정신이 바싹 들었을 거예요. 자, 사람들이 모두 요나를 바라보고 따져 묻기 시작하죠. 너는 어디서 왔고 어디 출신이냐? 네가 대체 뭔 일을 했길래 지금 이런 상황이 막 배가 다 부서지고 파도가 막 배를 막 삼킬 것 같은 이런 상황이 일어났느냐? 왜 너네 하나님이 노하였느냐? 요나에게 따져 묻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요나가 9절부터 이렇게 변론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9절을 보시면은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 이러한 상황에 놓이고서야 이제 자신을 소개하고 변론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10절에 요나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자, 하나님의 얼굴을 피한 것을 요나가 이제서야 깨닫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고백을 했어요. 내가 이런 잘못 때문에 파도가 이렇게 치고 배가 다 부서지고 있다. 자, 그것이 얼마나 큰 문제인지, 하나님의 명령을 벗어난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이제 알았던 이 요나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를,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벗어나 반대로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딱 눈앞에 마주하게 됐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은, 자, 오늘 우리에게 이 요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자, 하나님은 말을 안 들으면 혼을 내신다? 네, yes죠. 근데 잘못을 알려면은 뭐 제비를 뽑아야 한다? 맞을 수도 있죠. 근데 이런 단순한 그냥 뭐 하나님은 벌해진다, 뭐 제비를 뽑으면은 원인자가 찾아진다, 뭐 이런 단순한 것들을 우리가 깨달으려고 하려고 이 말씀을 본 게 아니라, 이 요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깨달을 것은 가장 먼저 우리들의 정체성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요나가 사람들에게 이제 제비를 뽑히고 다 지목을 받았을 때 요나가 자신을 뭐라고 이제 고백을 했는데, 어떻게 고백했냐? 바로 아유, 잘못 얘기했네요. 자, 어떻게 고백했어요? 자기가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자신을 이제 소개했어요. 자신의 정체성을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자, 우리가 의지하고 살아가는 이 주인 되시는 분의 정체성을 요나는 분명히 알고 있고 깨달으며 그것을 고백할 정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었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으나 요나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할 수 있지만 당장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지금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상황에 놓여 있는데도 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소개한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본질적인 이 하나님의 자녀인 자신의 본질적인 정체성을 뭐 변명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나는 따르는 자다. 나는 섬기는 자다. 이러면서 우리들의 정체성, 우리가 비록 다 하나님과 반대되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정체성은 어떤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일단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첫 번째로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뭘 알 수 있냐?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 두 번째로 알 수가 있죠. 자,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면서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갔어요.
이 사실은 그냥 요나가 가기 싫어서 그냥 단순히 다시스로 갔던 게 아니었어요. 자, 선지자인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어디로 가야 돼요? 이방의 땅, 죄악이 가득한 그 땅, 아시리아 그 니느웨에 너희의 죄들이 하나님 앞에 놓여졌다. 이를 알고 너희는 회개해라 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됐던 것이죠. 요나가 요나의 입으로. 자, 그러나 요나의 시선에는 어땠을까? 요나의 시선과 이 마음에서는 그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것을 탐탁치 않아 했던 것 같아요. 쟤네들의 행동을 딱 보니, 쟤네들의 이 죄악들을 딱 보니까 죽어 마땅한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너네 잘못했다 회개하고 그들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려고 하는 것, 요나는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던 것이었죠. 그 악하고 악한 그 사람들을 나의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원치도 않고 받아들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갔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모든 사람이 여호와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으며 모든 사람이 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과 이 선포를 통해서 회개할 때 구원을 받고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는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그리고 성령이 임하여 이 성령이 임했던 사건을 이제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전하고 증인이 된 사람들은 아무리 꼴보기가 싫고 죽어 마땅한 것 같고 악하고 악한 죄인 같은 사람이 가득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는 것이 납득되지 않는다고 해서 요나와 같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은 천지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행해야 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자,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지고 증인으로서 제자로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다시스가 아니라 우리는 니느웨로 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향해 우리가 구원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도 동일하다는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 학교에, 우리 가족 중에 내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중에 우리가 아무리 싫어하고 증오하고 있을지라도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하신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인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이 임하시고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낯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그 순종의 길, 증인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낯을 피했던 그 요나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말씀을 들으며 깨달으며 나아갑니다. 먼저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말씀에 잘 순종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증인된 삶, 자녀된 삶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강림절인 오늘 우리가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우리가 아무리 싫어하고 우리가 아무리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들어서는 안 될 것 같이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을 알고 우리가 다시스로 도망치는 요나와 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로 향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낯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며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께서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깨달았고 우리가 간절히 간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